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은 빌라도와 예수님의 대화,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유대인들의 강력한 외침이 있는 곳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와 다르게 요한은 이 빌라도와의 대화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빌라도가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네 말이 옳도다 라고 하는 모습으로 맺음을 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는 구체적으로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그 나라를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첫 번째 질문을 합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하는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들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지칭하는 모습을 보고 그렇게 말하느냐라고 반문합니다. 이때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그럼 왕이냐? 라는 질문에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곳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지역을 지칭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임하고 있는 그 나라, 그 나라를 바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 빌라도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개념은 빌라도가 질문했던 것처럼 내가 왕이 아니냐, 유대인의 왕으로서의 존재로서의 예수님이 아니라 진리로 오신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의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빌라도가 또 마지막 삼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예수님께서는 당신 스스로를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고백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은 그를 잡아 죽여야 한다고 더 크게 고함을 지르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 나라의 왕이었고 예수님은 정말 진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를 당당히 지시는 모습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주간 이 아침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며 진리이시며 길이시고 우리가 영원히 쫓아가야 할 그분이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진리 가운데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오늘 나를 깨끗하게 함을 알게 하여 주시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하여 달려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